When I saw your face, I couldn't find the words I meant to say. Stuck inside myself and broken down in every single way. So can we talk about it? I'm sorry for the things I
5월의 파주출판도시. 하얀 꽃가루가 눈처럼 흩날리는 5월. 그들이 꿈꾸었던 도시는 어떤 것이었을까? 약속의 땅 파주에 세워진 꿈의 도시. 그 시작은 어떠하였을까? 어떤 가치를 담고 있을까?
이제 본격적으로 파주 출판도시의 이야기를 듣게 되나요? 이곳은 어디지요?
저는 2단계 책과 영화의 도시 건설본부로 향했습니다. 이곳에서 파주 출판도시의 시작과 현재 이야기를 엿볼 수 있었죠. 출판과 건축, 자연의 만남, 책의 기획과 생산, 유통의 산업도시가 세워졌다. 그리고 파주에 모인 이들은 출판문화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책이 인간에게 선사해온 꿈을 도시에 담아내고 공동의 가치를 회복해 나갈 수 있는 어반 디자인, 그에 상응하는 건축, 그리고 자연의 어우러짐을 고민하였다. 산업단지의 경직성에서 벗어나 건강한 출판문화와 건축문화를 세워나가고자 파주출판도시 내 모든 건축 행위의 기본이 되는 위대한 계약서를 이끌어낸다. 1989년 시작된 출판인들의 꿈은 1998년 11월 파주시 교하읍 문발리에서 첫 삽을 뜬 후 2007년 출판, 인쇄, 유통기업들 250여 개사가 입주하면서 파주출판도시 1단계가 완성된다. 출판과 영상이 융합해 산업적, 문화적 시너지 효과를 내며 도시의 기능을 확장하고 문화산업의 발전에도 기여하기 위해 2011년 4월 28일 선언 계약을 선언한다. 1단계에 이어 공동선의 실천을 계승하고 더 교육적이고 예술적이며 가치지향적인 지적, 문화적 공간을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다.
파주 출판도시는 임진강과 예성강에 합류하여 서해로 이르는 길로 가는 한강변 저습지에 위치하고 있다. 갈대와 억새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푸른빛, 황금빛을 띠며 춤을 추고 샛강을 따라 놓인 데크 위를 거닐며 자연 속에서 나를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을 선사하는 도시이다. 부서지는 햇살 아래서 책장을 넘기는 소리, 흔들리는 나뭇잎 사이로 말을 거는 건축물, 아이들의 웃음소리에서 이 도시의 미래를 본다.
오, 저기 한옥도 보이네요.
이곳은 정읍 김명관 고택에서 옮겨온 별채예요. 청초하게 흐드러진 흰 등나무 꽃과 고즈넉한 고택의 마당에서 눈을 돌리면 자연과 어우러진 독특한 건물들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바닥에 글자가 새겨져 있네요.
각 출판사 앞에는 책과 관련된 문구를 다 적어놨더라고요. 모든 위대한 책은 하나의 행동이며 모든 위대한 행동은 한 권의 책이다 라는 루터의 말을 다시금 되뇌어본다. 파주 출판 도시로 모인 이들의 위대한 한 걸음은 우리가 꿈꾸는 도시의 또 다른 모습의 실현이자 우리의 다음 세대에 전할 위대한 책의 한 구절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
When I saw your face, I couldn't find the words I meant to say.
기다림, 그리고 또 다른 만남. 새로운 이야기를 만났던 소중한 시간을 뒤로하고 또 다른 만남을 기다리며 우리는 다시 길, 그 어딘가에 서 있다.
Stuck inside myself and broken down in every single way. So can we talk about it? I'm sorry for the things I said. Was trying to get in your head all along. So can we talk about it? You didn't have to walk away. I think about you every day. I was wrong.